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주변에 흔한 꽃과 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우면산의 야생화 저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백 가지 꽃 그 여덟 번째 시간으로, 어, 모야모 질문 순위에서 이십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 열 가지 꽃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버들마편초, 가막살나무, 배롱나무 등 열 가지가 어, 순위에 올랐습니다. 먼저 이십일 위 버들마편초입니다. 요즘, 어, 이 꽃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근래에 급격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원래 남미 원산의 여러해살이 풀인데, 어, 보라색으로 하늘거리는 모습이 예뻐서 그런지 근래에, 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어, 줄기가 한 이 미터 정도에 이르는데 네모지고 까칠까칠합니다. 다음은 가막살나무입니다. 요즘 산이나 공원에서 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은, 어, 붉은 열매를 자주 보셨을 텐데요. 어, 가막살나무는 덜꿩나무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잎자루에서 큰 차이가 있는데 가막살나무 잎자루는 긴 편이지만 덜꿩나무 잎자루는 짧거나 없다시피 합니다. 그게 덜꿩나무와 가막살나무의 큰 차이입니다. 그걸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가막살나무는 청계천에서 담은 것입니다. 다음 이십삼 위는 배롱나무입니다. 원래는 남부수종이었지만, 어, 요즘에는 서울에서도 가로수로 심은 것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이름이 백일홍 나무였는데 백 일 동안 붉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발, 발음을 빨리 하다 보니까 배롱나무로 굳어졌습니다. 진짜, 어, 이름답게 칠월 초부터 시월 중순까지 백 일가량 꽃이 핍니다. 어, 계속 피어있는 것이 아니라, 어, 지-, 피고 지고 하면서 작은 꽃들이 연속해서 피어서 백 일 동안 핀 것처럼 보입니다. 겨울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볏짚으로, 어, 겨울집을 만들어 주어야 월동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십사 위는 소국입니다. 소국은 말 그대로 작은 국화입니다. 서양 국화를 아스타라고 하는, 하고 동양 국화 중 작은 것이 이 소국입니다. 역시 아스타와 함께 가을을 장식하는, 가을, 길거리 가을을 장식하는 아주 꽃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이 보셨을 걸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나리입니다. 나리는, 어, 참나리 등 야생나리의 총칭이기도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깔도 다양한 원예종 백합, 백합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요즘 많이 시-, 어, 심어 가꾸고 있는데 그래서 이십오 위까지 오른 것 같습니다. 서울 남산 등, 어, 곳곳에 이런 나리 군락을 조성해 놓았습니다. 다음은 홍가시나무입니다. 어, 이, 원래 이 홍가시나무는, 어, 봄에 제주도 등 남부지방을 여행하다 보면 볼 수 있는 나무였습니다. 어, 봄인데도 온통 붉은 빛으로 물든 나무가, 나무를 볼 수 있는데 그게 바로 홍가시나무입니다. 주로 생울타리로 심어 놓았는데, 어, 단독으로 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내한성 있는 품종을 찾아서 요즘 서울에도 많이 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질문 순위가 이십 위권까지 오른 것 같습니다. 이십칠 위는 팥배나무입니다. 서울 주변의 산에, 어, 이 팥배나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팥배나무는 열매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처럼 생겼고 꽃은, 봄에 피는 꽃은 하얀 배꽃 닮았다. 그래서 이름이 팥배나무입니다. 그래서 꽃도 예쁘고 열매도 좋아서, 어, 서울 시내 가로수나 공원에도 많이 심고 있는 나무입니다. 다음은 비비추입니다. 이 꽃 많이 보셨을 텐데요. 오뉴월 공원이나 화단에서 꽃대에 작은 나팔처럼 생긴 보라색 꽃송이를 줄줄이 달고 있는 꽃 보셨을 겁니다. 원래는 우리나라 산이나 강에서, 어, 자라던 나, 식물이었는데 꽃이 예뻐서 그런지 화단에도 많이 심고 있습니다. 어, 비슷하게 생겼는데 꽃이 흰색이면 <clears throat> 옥잠화입니다. 옥잠화는, 어, 우리나라 자생종이 아니고 중국에서 들여온 겁니다. 다음 이십구 위는 꽃잔디입니다. 역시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꽃인데요. 아주 작, 작고 분홍빛 꽃이 피는 원예종입니다. 높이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지만 많은 가지가 갈라져서 잔디처럼 땅을 완전히 덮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 잔디 같다고, 어, 꽃잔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꽃은 패랭이 꽃 비슷합니다. 그래서 지면패랭이라는 별칭도 있습니다.
다음은 삼십이 사철나무입니다. 사철나무는 요즘, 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아주 귀여운 열매를 달고 있는 나무인데요. 사시사철 푸른 잎을 달고 있어서 이름이 사철나무입니다. 아마 서울 등 수도권에서는 겨울에 상록 잎을 볼 수 있는 활엽수 중에서는 거의 유일한, 어, 나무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주변에 흔한, 어, 나무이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다, 어, 눈에 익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사철나무 꽃인데, 어, 마치 안테나를 달고 있는 것처럼 귀엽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꽃 모야모의 질문이 많은 순위 백 가지 중에서 이십 위권 이십일 위에서 삼십 위까지 열 가지 꽃을 알아보았습니다.